오늘 해볼 게임 명조 워더링 웨이브. 지금 아직 클베 중인 게임이고 좀 약간 속도감 있는 오픈 월드 게임인데, 요새 게임들이 모바일 게임인데 좀 잘 나오고 막 이런 게 많아가지고 명조도 제가 예전에 해봤을 때 되게 예상보다 많이 <laughs> 재밌어가지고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좋은 기회가 들어와서 진행을 하게 되었고, 일단 오픈 월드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딱 까놓고 말해서 좀 기대해도 될 만큼 나쁘지 않은 게임이거든요. 그리고 일단 게임이 지금 빌드가 close beta다 보니까 아직 더빙 같은 게 지금 풀 더빙 예정이기는 한데 지금은 아직 안 된다는 거, 풀 더빙은. 그래도 풀 더빙 예정이니까 나중에 또 정식 출시하면은 또 괜찮게 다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. 캐릭터들도 뭐 이쁘고 약간 개성 있는 캐릭터들 많고, 명조 같은 경우 좀 약간 내가 저번에 해봤을 때는 되게 속도감 있고 조작 난이도가 살짝 있는 편인데 뭐 어렵진 않고 딱 적당한 것 같아. 그리고 또 인게임 가면 또 다른 이런저런 시스템도 많고 해서 이따 좀 같이 알아보는 걸로 하고, 그리고 또 사람들의 관심이 높을수록 좀 더 좋은 더빙과 좋은 컬러 나오겠죠. 명조 사전 이야기 한 번씩 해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일러스트 이쁘죠? 나 이거 보고 오 싶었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막 이렇게 막 콤보 같은 게 있던데? 특수에너지가 50% 이상일 때 강화가 된다고? 아, 캐릭터 아이콘이 반짝된 경우 교체하면서 반주 스킬이 발동. 전투 중에 피해를 입히거나 저스트 회피를 할 때, 아까 딱 회피하면은 뭐가 이렇게 칭 하고 나오던데 그게 저스트 회피인가? 그때 가득 찼을 때 공명자를 교체하면은 반주 스킬을 발동. 이게 상자인가?
여행에서 얻은 모든 건
소형 beacon, warp point 같은 거 같고. 아, 깜짝이야. 얘가 튜토보스인가 보다. 격파? 맞은 건가 방금? 아, 이게 방금 하얀색 딱 떴으면 된 거지. 저스트 회피가 뜨면 캐릭터가 하얀색으로 반짝이나 보네. 아, 패링도 있어? 회피 했다. 그로기 상태 만들면은 또 이게 새로운 기술 쓸 수 있네. 오, 이렇게까지가 딱 튜토리얼인가? 얘까지 해서 전투 시스템까지 딱 나오고. 응? 갑자기?
흡수한 건가? 잔상 패배 후 남긴 주파수는 에코로 될 수 있습니다. 이런 애들 하나하나 다 모을 수 있다는 거잖아. 아, 캐릭마다 이게 다 다르구나. 치료 효과 증가, 회절 피해. 얘 뭔가 셀 것 같다, 그치?
끝낼 때가 왔어.
흡수. 뭔가 또 좀 셀 것 같은데? 어빌리티? 약간 이거는 빙속성 데미지인가? 응결 피해 보너스. 아, 이런 식으로 스킬을 내가 하나 커스텀을 할 수 있는 느낌이네. 이거 지금 어디까지 해야 뭐 연차 한번 할 수 있을려나? 중추 비콘. 이거 활성화하면 맵이 다 밝혀지나 보다. 맵이 많이 넓은데? 잠깐만. 아, 수집 보상이 또 있네. 아직 가차는 안 열린 것 같은데? 튜닝? 어? 이거네. 기본으로 주는 것 같고 얘는 이벤트. 이거 지금 결제가 돼? 안 되고요. 한 20연차 정도 모으고 싶은데 또 가서 조사해야 돼? 이벤트? 어? 이쁘다. 5렙이 되면 5연차를 더 주고, 그러면은 내가 지금 4개 모자른데 연강 레벨을 5까지 올리면은 20연차 되니까 5 한번 해보자. 나 꼭 20연차 모아서 성공할 거야. 지금 5렙이라고? 어, 그러네? 언제 5렙 됐어? 어? 이러면은 잠깐 기다려봐봐. 20연차 간다. 일단 보라색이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? 아, 뭔데? 하지만 이번에는 하나 둘 셋 나왔다. 보라색이. 어? 잠깐만. 제발! 아, 4성 많이 나오긴 했는데 5성이 나와주지. 이 캐릭터 되게 마음에 든다. 4성인데 뭔가 좋아 보여. 강공이 이렇게 그냥 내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네. 아, 강공하면 이렇게 갈갈갈 하는구나. 헉, 감심 쓸 수 있다. 와, 격투가 느낌? 감심 뽑고 싶어. 갈갈갈갈갈갈. 어? 이거 아까 안 됐었어? 그린 멜팅 카멜레온. 지속적으로 불을 뿜는다? 장착. 신기하다. 내가 잡아서 얘네를 쓸 수가 있는 게. 나 지금 보스 몬스터 같은 것도 이게 되나? 몇몇 캐릭에 어울리는 살짝 그런 게 있겠네. 나 무기를 아직 안 끼긴 했다. 잠깐만. 변경. 편성을 치샷 한번 써보고, 그리고 칼도 다시 한번 싸워보자. 좀 세졌거든?
울려 퍼져라.
와우. 어, 저 뭐야? 오, 쉣. 25렙은 좀 한번 살짝 만만 개단단한데?
만물 소생하리라.
효과가 있었습니다.
오! 됐다. 방금 먹은 거 한번 봐보자. 오, 이거 써보고 싶다.
소리의 형태와 일치해.
아, 변신해서 때리는구나. 그럼 저 몬스터한테도 한번 써보고 싶은데. 너희구나.
소리의 형태와 일치해.
<gasps> 데미지 보소. 거의 필살기급으로 나가는데? 일단 오늘 요까지 하죠. 지난번에 아마 2막까지 밀면은 한 40연차까지 모였던 것 같은데 5성 뽑을 때까지 좀 해봐야겠다. 매일 가차권 뿌리는 것도 있고. 예전에 중섭 클베 했을 때도 느꼈는데 약간 이게 되게 스피디해가지고, 그리고 패링이랑 저스트 회피? 이게 있어서 좀 신기하더라고. 패링 시스템이 있으면 좀 다양하게 보스를 공략할 수 있어가지고 편해. 패턴 같은 거 파괴해서 할 수도 있고. 맞아. 그리고 몬스터를 잡아서 도감작 하는데 거기서 끝이 아니라 그 몬스터 스킬을 쓸 수 있다는 게 좀 신기해. 그래서 캐릭터 컨셉마다 약간 좀 다르게 커스텀 해가지고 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저거는 나중에 어떻게 될라나? 그리고 더빙이 어떻게 나올지 몰라도 요새 더빙 메인 스토리 더빙 나오는 게임들이 다 괜찮게 잘 나와서 더빙도 좀 기대가 되고, 그리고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사전 예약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픈 월드 게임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은 추천 많이 드리는 편입니다. 이전에는 광고가 아니고 그냥 했었는데 두 번 했거든요. 그때는 5성 캐릭이 남캐가 뽑혔는데 이번에는 좀 감심 같은 애들 뽑아가지고 하고 싶다. 아무튼 다들 수고하셨고 사전 예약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